포스코홀딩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찐대표 돌아왔습니다. 자, 우리 포스코홀딩스가 33만원까지 좋은 흐름을 보여주다가 결국 이 자리를 뚫지 못하고 최근에 업황과 시황 문제로 지금 하락 추세를 좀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힘이 드는 이 상황에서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분석을 가져왔기 때문에 이 찐대표와 함께 오늘 포스코홀딩스 제대로 한번 분석을 해보고요. 영상 시청 전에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댓글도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텔레그램 방에서 대응도 같이 해드리고 또 감사합니다 이렇게 한마디만 해주셔도 제가 오늘 좋은 영상 여러분들께 분석으로 보답을 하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겠고요. 자, 우리 포스코홀딩스 패싱이냐 우연이냐, 대통령 사절단에서 포스코가 좀 빠지면서 설왕설래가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전반적인 포스코의 현재 위치와 주가적으로 기술적인 대응까지 함께 준비를 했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 마음 졸이시고 힘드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에게 정확한 제가 맥을 짚는 대응 영상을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간단하게 제가 기술적인 분석을 얘기를 하자면 외국인 보유수량, 기관 보유수량, 개인 보유수량으로 현재 이 투자 심리의 상태를 우리가 예측할 수 있어요. 그래서 빨간색, 파란색, 검은색 우리가 외국인, 기관, 개인을 보고 최근까지 외국인과 기관들이 물량을 좀 받아준 상태에서 주가가 한번 상승이 나왔지만 여기서 저항을 받으면서 이 기관의 물량 그리고 외국인의 물량들이 조금씩 빠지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닥에 있던 개인들의 물량을 다시 매수할 수 있게 하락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개인들의 물량이 어느 정도 다시 회복이 된다라고 하면은 이 물량을 이제 받아서 기관들이 다시 끌어올릴 수 있겠죠. 마치 최근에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에도 지금 주가가 떨어져야지만 개인들의 물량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외국인과 기관들이 물량을 조금 빼면서 개인들의 물량을 유입할 수 있게 이런 흐름이 조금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포스코홀딩스를 바라볼 때 개인들의 물량이 너무 바닥에서 주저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하락을 좀 만들면서 개인들의 유입을 유도를 할 수도 있다. 그렇게 된 뒤에 결국 기관과 외국인이 물량을 받아야지만 주가가 올라가는 만큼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체크를 하시면서 조금 상승에 대한 조정을 단기적으로는 좀 생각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몇 가지 또 예를 들자면 현재 주봉 차트상 사실 조정이 나올 자리는 다 나왔어요, 여러분들. 그죠? 그래서 고점에서 지금 저점까지의 흐름을 우리가 예측을 해보더라도 이 34만 원을 시원하게 뚫어주는 날까지는 여기서 상승 이후에 저항을 받고 지금 내려오는 단계입니다. 하지만 20주선이 이제는 바닥을 다지고 이렇게 회복을 하면서 올라온다 가정하면은 여기서 살짝 조정을 만들고 개인들의 유입을 유도한 다음에 그 다음 뭐예요? 바닥을 좀 다지면서 상승이 이제 시작이 될 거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힘들긴 하겠지만 우리가 연봉 차트로, 그죠? 연봉 차트로 주가를 보시면 진짜로 밑꼬리 달고 많이 내려왔어요. 그리고 다시 올라가는 척 하다가 여기서 저항받고 내려왔죠. 그럼 여기서는 이제 뭡니까? 그래요. 더 이상 바닥이 아니라 상승으로 이제는 추세가 전환될 수 있는 분위기입니다. 그죠? 그래서 가장 많은 매물대 27만 원에서 32만 원 사이는 여기는 웬만하면은 지켜줄 거기 때문에 지금 제가 말한 30만 원 이하는 뭐다? 매수 기회가 분명히 남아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장기적으로 이렇게 연봉 차트와 월봉 차트까지 같이 보시면 이 바닥에서 진짜 나올 만큼 하락이 계속 나왔고 이제 바닥을 다지는 쌍봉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뭡니까? 그죠? 눌러주고 이제 올라갈 자리가 이어질 거다. 그래서 우리 바닥을 나타내는 저점 지표도 이제 끝나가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제 곧 상승에 대한 추세가 이제 10월 달부터 나올 확률이 높고 이제 9월 16일, 17일 FOMC 금리 인하 발표 확정이 되면 그 이후부터는 증시에 다시 수급이 들어올 건데 이렇게 낙폭과대 같은 너무나 많은 하락이 나온 종목들은 언제든지 큰 상승과 함께 반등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9월 중순과 10월 초까지는 여러분들 조금만 견뎌내시면서 제가 여러분들께 같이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찐 대표와 함께 우리 같이 대응하시면서 이 힘든 시간 이겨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우리 포스코홀딩스도 지금 상당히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다. 그리고 최근 2차전지 산업에 힘이 많이 빠지기도 했고 포스코 기업 자체가 철강 위주로 움직이다 보니까 트럼프 관세, 그죠? 이 철강에 대한 50% 영향 등 업황이 좋지가 않습니다. 다만 기술적인 차트 흐름상 이미 바닥을 좀 다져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악재를 반영한 상황에서 조금의 호재 소식이 첨가된다면 좋은 반등 흐름 기대해 볼 수 있다. 30만원 이하는 충분히 매력적인 자리로 판단된다라고 해서 물리신 분들 많을 건데 인내 가시면서 제가 대응 같이 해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뭐 100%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 상승에 대한 가능성, 확률을 높여드리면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이 타점까지 실시간으로 미리 챙겨드리도록 할 거니까요. 아직 우리 채널 구독, 좋아요, 댓글 참여 안 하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참여하시고 문자로 타점이라고 두 글자 간단하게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로 010-7782-6265로 포스코홀딩스 저점 매수 또 고점 매도 타이밍 같이 미리 잡아드리면서 대응 함께 만들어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늦지 않게 미리미리 신청하시고 앞으로 우리 포스코홀딩스 반등 나올 때까지는 제가 함께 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할 거예요. 자, 그리고 지금 보셔야 되는 게 지금 이 저항선이 있는데요. 이게 제가 만든 이 저항, 세력의 저항 보조 지표예요. 그래서 웬만하면 여기를 터치를 하면은 주가가 좀 빠지는 경향이 좀 생깁니다. 그죠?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저항을 받습니다. 그러면 지금 보시면 이 저항선까지 아직도 이 상승에 대한 여지가 있기 때문에 좀 하락이 나온다 하더라도 올라가는 이 힘이 분명히 조만간 나올 수 있다. 그리고 이 보조 지표 보시면 내가 지금 매수를 하는 순간이 저점인지 아니면 고점인지를 좀 나타낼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여러분들. 이해되시죠? 이렇게 저점이냐 고점이냐. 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적어도 지금 봉우리가 두 개 생겼을 때는 어떻게 대응을 하냐면 이렇게 보이죠? 내가 매수를 해도 되는 범위 안에 들어왔는지 아닌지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가 있어요. 그죠? 그러면 지금 바닥이 얼마 남지 않는 거를 우리가 느끼실 수 있어야 됩니다. 맞죠? 그 다음 어떻게 해요? 이게 상승으로 좀 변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게 전고점을 뚫어줄지 아닐지는 우리가 조금 뒤에 재료와 함께 분석을 하면서 대응을 하면 되겠지만 지금 현재 보시면 많이 힘든 상태에서 바닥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RSI 지표도 같이 챙겨드리면 이렇게 고점 자리에서 RSI가 거래량과 함께 같이 추세를 만들기 때문에 보통 이런 추세에서 이런 추세까지 지금 쭉 연결을 하면은 보통 하락 추세가 나오고요. 그죠? 여기서 보이시죠? 여기서부터 그죠? 하락 추세가 쭉 나오고요. 또 반대로 여기서 추세가 좀 바뀌면서 올라가는 추세가 나온다. 그러면 여기까지 어떻게 보면은 상승 추세로 이렇게 바뀔 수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보시면 이런 자리들 RSI 지표가 바닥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추세가 나왔을 때, 그죠? 결국에는 주가가 이렇게까지 올라가듯이 지금 보시면 내가 요 범위 안에서 어떻게 보면은 가장 기회가 있는 자리에 찐 대표가 매수 기회를 미리 언급을 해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해되셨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힘든 시기에 제가 딱 도움을 드리려고 분석을 해드리는 거니까요. 오늘 잘 오셨습니다. 그리고 낙담하지 마세요. 제가 최대한 열심히 도움을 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가장 필요로 한 이 기사 내용을 가지고 우리 포스코 홀딩스의 현재 시점과 상황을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핵심 내용이 뭐냐면 포스코가 패싱 당했냐? 대통령 사절단에서 8월 25일 삼성이랑 그리고 SK 현대까지 어떻게 보면은 이 다수 기업들이 한미 정상회담, 그죠? 참여를 했는데 여기서 포스코가 정치적인 그리고 또 산업적인 맥락으로 인해서 과거 윤석열 정부 시절에는 장인화 회장이 경제사절단에 자주 참여를 했지만 이번에는 참여를 하지 않았다라는 이슈가 발생이 돼서 포스코 E&C, 그죠? 어떻게 보면은 재해죠. 이 E&C에 따른 정부가 징벌적 제재 검토 등을 강경 대응을 했기 때문에 포스코 내부는 의도적으로 배제를 했다라고 의심을 하고 있어요. 하지만 그게 아니라 사실은 안전 이슈 때문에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니고 사실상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업황의 문제죠. 철강업은 정부의 지원이 시급할 정도로 불황을 겪고 있기 때문에 이재명 대통령이 포스코를 외면하면 포스코의 앞날도 불안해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안전 경영에 집중하느라 참석을 못했을 뿐 그러한 이슈는 아니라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봤을 때 우리가 지금 트럼프 행정부 때문에 수입 철강 알루미늄 관세가 지금 50%가 지금 부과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국내 철강 산업에는 전반에 부정적인 상황이 좀 발생되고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포스코 홀딩스는 현대차와 함께 지금 미국 루이지애나 전기로 제철소 투자 8조 같이 공동으로 하기로 했죠. 그래서 이런 투자가 진행 중이나 단기 효과가 제한적일 수밖에 없고 실적도 지금 좀 부진한 상태죠. 네? 아시다시피 2025년 2분기 매출이 17조예요, 여러분들. 작년 대비 5% 좀 하락을 한 거고 영업이익도 6천억밖에 못 찍었습니다. 자, 그래서 작년 대비, 그죠? 20% 떨어졌다. 그래서 관세, 투자, 주주 환원 정책 등으로 재무 안정성 개선 여력이 좀 제한적이기 때문에 이게 주가에 좀 반영이 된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다. 그래서 지금 포스코가 대응을 하는 게 그러면 상반기 때 좀 구조 개편 통해서 3,500억 정도를 지금 현금을 확보를 하려고 하고 있고, 하반기에는 뭐예요? 47건 추가 투자해서 1조 원 지금 현금 확보 계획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안전 경영 강화 통해서 정부와의 거리감이 단기적일지 아니면 전략적 패싱일지는 불확실한 상황이긴 하지만 의도적으로 이러한 내용들이 근거가 부족되기 때문에 우리가 넘겨지면 안 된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사실 한미 협상이 지금 철강이 아니라 사실 반도체 그리고 배터리, AI 그리고 조방원, 조선, 방산, 원전 위주로 지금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서 사실 우선 협상 순위가 좀 밀릴 뿐이에요. 그죠? 그렇지만 결론적으로 보시면 철강으로만 보면 안 되고 2차전지 배터리 사업으로 같이 좀 본다면 포스코 그룹이 2차전지에 대한 이 300조짜리 에너지 펀드가 한미 정부로 만들어졌을 때 이 4개의 사업, 2차전지, 원전, 배터리, 그죠? 그리고 반도체, 바이오까지 이 4개의 섹터의 돈이 집중으로 흘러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사실상 우리가 뭐예요? 기회는 분명히 있을 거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번 불참은 정치적인 패싱보다는 사실 시기적 상황과 안전 이슈가 맞물린 결과로 보는 것이 좀 합리적이고, 철강업체 간 조금 정부와의 소통 단절은 사실 향후 관세 대응 및 투자 전략의 부담으로 좀 작용을 단기적으로 할 거다. 그래서 단기 현금 확보로 인해서 안전 경영 이미지를 회복하고 중장기적으로는 이제 미국과의 투자가 좀 회복이 되는 부분들이 성과로 좀 나와야 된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보면 좀 암울할 수 있겠지만 결국에는 뭡니까? 주가는 내려올 만큼 다 반영이 된 상태예요. 그래서 매물대도 같이 체크를 해보시면, 자, 보시면 가장 큰 자리에서 자리 좀 지켜주고 있다. 그죠? 이게 중요한 거고, 월봉 차트도 마찬가지죠. 가장 큰 매물대 사이 26만원 정도에서는 이제 이 매물대를 뚫어서 내려가 버리면 사실 정말 힘든 시기 올 겁니다. 하지만 어쨌든 쌍바닥을 만들고 주가 상으로는 아직 크게 밀리지 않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회복을 할 수 있는 저점에서 우리가 다음을 좀 준비를 해보셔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단 시간이 얼마 걸리냐, 요게 좀 중요할 수 있기 때문에 천천히 천천히 우리가 지금 눈앞에 있는 이제 금리 인하부터 좀 해결을 해서 증시에 좀 수급이 먼저 들어와야 됩니다. 네? 지금 상황을 보시면 어쨌든 삼성전자, 두산에너빌리티, SK하이닉스 거래대금이 1조 이상 발생되는 종목이 없어요. 그만큼 지금 전반적인 증시가 조금 악화가 된 상태다. 코스피도 지금 3000포인트 뚫어줬다 하더라도 여기서 지금 박스권으로 계속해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시기를 일단은 9월달 잘 견뎌내고 10월부터는 조금 회복적인 악재가 반영이 된 상태에서 흐름이 다시 2차전지 쪽으로 들어오게 된다면 언젠가는 상승에 대한 기회는 분명히 나올 거다. 그래서 포스코홀딩스도 있지만 지금 LG엔솔도 사실 좋은 소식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힘이 많이 빠지고 있기 때문에 같이 동반 2차전지의 섹터가 움직인다라고 했을 때는 지금 연말에 분명히 상승 타이밍은 있다. 그래서 포스코홀딩스를 한 주라도 들고 계신 분들은 저와 소통하면서 반등 나올 때까지 전략을 좀 같이 세우시면서 안전하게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최대한 이런 부분들 체크하면서 우리 가족방 입장 안 하신 분들은 제가 이름 확인해서 이렇게 입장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저한테 텔레그램 아이디만 정확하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입장 승인을 도와드릴 거예요. 어떻게 신청하냐면 영상 밑에 보시면 찐대표 구독자 전용 무료 혜택 링크를 제가 열어놨습니다. 그래서 이거 클릭하시면 이렇게 찐대표 전용 무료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칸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텔레그램 입장 그리고 초대형 급등 종목 받기 이 두 가지 선택을 하시거나 아니면 나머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내용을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자, 중요한 건 뭐냐? 여기에 텔레그램 아이디를 꼭 적어 주셔야 돼요. 이렇게 적어 주시고 연락처도 이렇게 010-1234-5678 여러분들 연락처 꼭 남겨주신 다음 시청하신 종목 포스코 홀딩스라고 여러분들 꼭 적어주시고 제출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어려운 거 아니죠? 그래서 제출하셔서 여러분들 제가 승인을 도와드릴 거고, 중요한 거는 이 급등 종목 받기 있죠. 이거는 제가 상반기에 이렇게 APR로 여러분들께 좀 큰 수익을 좀 내드렸어요. 그래서 못해도 1년 동안 들고 계신 분들은 제가 작년 말부터 매수 매도까지 APR을 상반기 추천주로 드리면서 바닥에서 지금 자, 이 자리에서 5만원짜리가 25만원까지 약 3배 이상 제가 수익을 내드렸고, 지금 보시면 4배에서 5배 올라갔죠. 25만원까지 5만원짜리가. 그래서 하반기에도 이렇게 추천주로서 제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300% 급등 종목을 준비해서 같이 드릴 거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같이 눌러서 신청해 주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신청하신 다음에 여러분들 가족방 입장 링크 통해서 설문지 입력 후에 클릭까지 진행을 해주시면 제가 이렇게 아이디 확인됐을 때 이름 일치되면 바로 입장 승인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같이 입장 신청 꼭 해주시고요. 오늘 우리 포스코홀딩스 제가 오랜만에 대응을 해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지금 어쨌든 바닥에서 이 추세 자체가 너무나 잘 형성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자리에서 버티시는 분들만 수익을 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희망 잃지 않고 조금이라도 힘내시라 그래서 분석을 제대로 한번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쌍바닥을 만든 상태에서는 한번 꺾이면 기술적으로는 반등이 나와줘야 되는 자리인 만큼 여러분들이 이 자리 대응하시면서 함께 타점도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타점 잊지 마시고 미리미리 저와 함께 실시간으로 매일매일 좀 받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어려운 시기지만 이 찐대표와 함께 하신다면 제가 끝까지 여러분들과 책임지고 항상 도움을 좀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 그래서 포스코홀딩스 한 주라도 들고 계신 분들 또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오늘 영상 보시고 구독, 좋아요, 댓글로서 힘 많이 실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찐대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